제가 오늘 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의 전통을 성경의 진리라고 착각하지 말자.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저희 청년한테 진짜 겁나게 열받는 얘기를 들었어요. 저희 청년에게 작은아버지가 있으신데 이 작은아버지가 감사하게도 믿는 여성분과 이제 결혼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희 청년의 친가는 하나님을 믿지를 않는데 작은아버지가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독실한 크리스찬이 되신 거예요. 문제는 그때부터 발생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청년의 친가는 아직도 시시때때로 제사를 지내는 집인데 작은어머니가 크리스찬이 들어오고 또 작은아버지가 독실한 크리스찬이 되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제사에 참석을 하시지 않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명절 때도 제사가 끝나고 오시고 이렇게 되다가 결론적으로는 제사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서 명절에도 식사를 하시러 오지 않는 지경에 이르게 됐다는 거예요. 청년의 아버지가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은 없으셨는데 지금은 아주 열렬한 안티크리스찬이 되고 있으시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너무 지금 열이 받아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 제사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 마태복음 15장 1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이 얘기는 우리가 어떠한 음식을 먹는 것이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내적으로 나오는 그 악이 사람을 더럽힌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신 거죠. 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고린도전서 8장인데요. 고린도전서 8장에서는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문제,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우상숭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성경에서 우상숭배는 하지 말라고 금하고 있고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또 하면요, 구약에 있는 레위기나 수많은 우상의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사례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구약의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이미 완성을 하셨고 이 완성된 율법을 바탕으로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느냐가 지금 우리가 받아들일 우선적인 모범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더 성경을 읽어드리자면요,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는 일을 두고 말하면 우리가 알기로는 세상에 우상이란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통 제사 음식 먹지 말라는 논리가 이런 논리잖아요. 제사 음식은 이미 조상신이 한번 먹고 간 음식이니까 부정하게 되어서 먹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 조상신이라는 신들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 조상신이라는 신들 자체는 이미 존재하지를 않는 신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음식 자체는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확실하게 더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는 것은 음식이 아닙니다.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손해볼 것도 없고 먹는다고 해서 이로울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음식은 그냥 음식 그 자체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만약에 문화적으로 먹는 것이 이로우면 먹을 수도 있고 먹는 것이 이롭지 않은 경우에는 먹지 않을 수도 있고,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이것을 이용해서 자기의 지식을 과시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어도 나에게 아무런 해가 되지 않는다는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지식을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초신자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일부러 음식을 먹는 경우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와 같은 경우에는 그 음식들을 먹어서 초신자들을 실족하게 만들 거면은 그 음식 먹지 마라. 그 음식 먹는 거 먹지 않는 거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바울의 논변은 지금 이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우상 숭배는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제사상에 절을 하는 것이 귀신에게 절을 하는 것이 된다면, 이것이 그리고 우상 숭배의 행위라면 우리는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사상에 절하는 것은 우상 숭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제가 이 원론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제사 문제에 대해서 많은 혼란을 겪으시죠. 조금 더 핵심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디모데전서 5장 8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사를 드리는 집으로 시집이나 장가를 가셨다고 해도 저는 제사상에 절을 하는 것은 반대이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가족들보다 앞장서서 제사 음식을 만들고 가족 행사에 모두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기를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불신자보다 더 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오늘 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의 전통을 성경의 진리라고 착각하지 말자. 마가복음 7장 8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제가 오늘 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의 전통을 성경의 진리라고 착각하지 말자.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